할머니가 시작하셨고 어머니가 이어받으셨고 장사를 해오셨던 멋진 가게가 있는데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면 충분히 멋진 창업 아이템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서 점점 더 가업 승계가 하고 싶어졌어요.
저희는 3대째 이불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딸 김도희입니다.
엄마 고백연,
대학교를 들어갔는데 너무 재미가 없고 또 미래에 대해 또 막막한 게 또 생기는 거예요. 대학교만 들어가면 다 끝날 줄 알았는데 그래서 바로 휴학을 하고 이제 어머니가 계시는 가게에 이제 갔어요. 상인분의 추천을 통해서 이제 우연히 상인대학교 코스를 들어가게 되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백년 기업이 생길 수 있다 이런 취지로 일본의 가업승계 기업을 많이 공부했어요. 매일매일 그냥 갔었던 전통시장, 어머니 가게 그런 것들이 남한테 오는 나만의 좀 특별한 재료? 되게 좀 보물단지 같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수업을 듣고 딱 와서 어머니한테 달려갔죠. 어머니 저 이거 하고 싶어요. 어머니의 성함 끝자와 제 이름 끝자 하나를 따서 엄마와 딸이 같이 하는 가업승계는 스토리텔링이 생명이다. 블로그를 시작을 하게 됐고 완성된 제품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와 저의 작업일기 같은 형식으로 그냥 혼자 놀이 같은 느낌이었어요. 나 혼자 뭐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친구들한테 떳떳하게 난 이런 거 해 말은 잘 못하겠더라고요. 그만큼 자신이 많이 없었었어요. 성공 케이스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좀 제가 좀 개척해 나가는 길이라고 생각을 했어서 알게 모르게 좀 두려움이 좀 컸죠.
네가 만약에 이 일을 정말 좋아한다면은 이런 고통도 충분히 이겨나갈 수 있을 거라고, 너만의 색깔이 나올 때가 있을 것이다. 그거를 항상 강조했어요, 딸한테.
그렇게 이제 한 블로그를 운영하다가 이제 한 이웃분께서 애기 어머니셨는데 이제 애기가 낮잠을 잘 때 그 범퍼침대 안에 들어가서 같이 자고 싶은데 성인용 사이즈로 크게 제작을 해달라. 범퍼 침대는 안 해보던 카테고리라서 할까 말까 되게 망설였는데 그때 어머니가 야, 너는 할 수 있어, 해봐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시중에 범퍼침대 판매하는 데 가서 어떻게 만들었나 보기도 하고 거래처 사장님들한테 이거 혹시 있어요 이러면서 좀 발품을 많이 팔았었죠. 되게 만족해 하셨어요. 지역에 있는 육아맘 카페 SNS에다가 올려주셨는데 그때 이제 반응이 되게 좋았죠. 매출이 그때부터 점차적으로 계속 올라갔던 것 같아요.
끈이 여기 벽에 프레임이 없으니까
주문을 받을 때 먼저 상담을 한 후에 오더에 맞춰서 제작을 하다 보니까 조금 오래 걸리긴 해도 손님들이 만족해 하시는 것 같아요. 어머니랑 할머니가 깔아놨던 실내 위에 제가 거래처를 연결을 했기 때문에 그분들도 이제 새로운 그 작업 라인도 해주셨었고 항상 어머니가 이렇게 백그라운드를 깔아주셨던 것 같아요. 할머니랑 어머니가 해오셨던 미싱이라든지 가게에서 기술을 배웠고 그 기술을 밑에 깔고 이제 새로 아이템을 창업을 해서 같이 병행해 간다.
우리 엄마가 재밌어하는 방법과 그 손님들을 보는 모습이 너무 행복했고 또 저도 똑같아요. 우리는 줄 때 되게 행복함을 준다고 생각을 하고 하거든요.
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항상 어머니가 갖고 계시던 꿈을 제가 이어받아서 승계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